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4년 8월 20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세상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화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은혜로 충만하게 저희 심령 가운데 채우시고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아침부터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이 시간에 주님이 베푸시는 영의 양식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은혜가 무엇인지, 주님께서 어떤 길로 저들을 이끄시길 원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 이끄신 대로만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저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40장입니다. 예레미야 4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예레미야 40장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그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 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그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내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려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새벽마다 예레미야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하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만이 살 길이라는 겁니다. 하도 순종을 하지 않으니까 순종의 사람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불순종의 길을 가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이방인을 통해 부끄럽게 만드시면서까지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1절 말씀을 보면 남유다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멸망을 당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바벨론 왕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들을 바벨론으로 옮겨가는데 그 중에는 예레미야도 있습니다. 예레미야도 잡혀서 사슬로 결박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풀려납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말하는 내용이 2절 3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2절 중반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는 느부사라단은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말하는 내용을 보면 유다가 직면하고 있는 재앙이 우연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의 백성들이 여호와께 범죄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임한 재앙이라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는 이방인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을 부끄럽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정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이었던 느부사라단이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고 있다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초심을 잃으면 이와 같은 꼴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 회개하라 라고 하면 회개하고 주님께서 돌이키라 라고 하면 돌이키는 것만이 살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말씀 앞에 자만하지 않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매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4절 말씀을 보니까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풀어줍니다. 풀어주면서 바벨론이든 유다 땅이든 좋은 곳으로 선택하여 가도록 합니다. 바벨론으로 가는 편을 선택해도 자기가 잘 살게 해주겠다라고 약속도 합니다. 그런데도 예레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느부사라단이 준 양식과 선물을 가지고 어디로 가요? 폐허가 되어버린 유다 땅이 남아있는 백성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과 함께 삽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에서 바벨론 왕의 후한 대접을 받으면서 편하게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황폐한 땅에 남겨진 백성들과 함께하는 고난을 선택합니다. 동포들은 노예처럼 결박되어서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가는데 자기는 그곳에서 자기 한 몸을 위해서 우대를 받을 수는 없었던 겁니다. 이방 땅에서 후한 대접을 받는 것보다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받는 편을 선택한 겁니다. 인간적인 안락과 재물을 추구하지 않고 오직 사명 따라 살 결단을 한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을 보면요, 믿음을 따라 살다가 약속을 받지 못한 자들이 있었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더 나은 본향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 본향, 천국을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살다가 세상을 떠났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을 계속해서 써 내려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 우리는 소유 가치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존재 가치로 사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고 무엇보다도 이 땅에서 안락함보다도 오직 사명에 붙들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계속해서 7절부터 보니까 바벨론 군대를 피해 달아났던 유다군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미스바로 돌아옵니다. 미스바로 돌아와서 바벨론이 유다 통치를 위임한 그다랴에게 이릅니다. 이때 그다랴가 이들에게 말합니다. 자, 9절 중반절부터 보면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들에 흩어져 있던 유다 사람들이 돌아와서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와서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많이 모읍니다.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백성들을 향해 긍휼을 베푸신 겁니다. 그래서 다시금 자칫 폐허가 되어서 사람이 살지 않는 황량한 땅이 될 뻔한 유다 땅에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혜롭고 온유한 성품을 가진 총독으로 하여금 백성을 다스리도록 하십니다. 새로운 법령을 통해서 갈대아인들에게 소속된 토지를 그들이 소유할 수 있도록 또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불순종으로 인해 징계하시는 동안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열악한 환경 중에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13절 말씀을 보면요, 바벨론에 의해 임명된 유다 총독 그다랴에게 돌아왔던 군대 장관 중 하나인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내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라고 한 겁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총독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총독이 들었을 때 내용만 보면요, 총독을 위한 중요한 제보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말에 총독의 귀를 기울일 법도 합니다. 그러나 총독 그다랴는 어떻게 합니까? 이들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이 말을 했던 요하난은 바벨론 왕에 의해 임명된 유다 총독이 살해될 경우 얼마나 큰 일이 벌어질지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다랴 주변으로 모여든 유다인들은 다시 흩어져 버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고 남은 자마저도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은밀히 이스마엘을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다랴는 어떻게 합니까? 요하난에게 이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헛된 소문일 뿐이라고 일축해버립니다. 여러분, 결국 이 총독 그다랴가 어떻게 될까요? 예레미야 41장 2절 말씀에 보면 요하난과 들어있던 지휘관들이 찾아와서 말한 대로 이스마엘에 의해서 살해되고 맙니다. 여러분, 물론 다른 사람을 의심하는 것 잘못된 거죠. 그러나 음모에 대한 이야기를 일단 들었으면 자세하게 조사를 해서 바르게 분별하려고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도는요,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것이 하나님의 원하신 일인지 분별하는 영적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참과 거짓을 분별해야 하는데 이런 영적 분별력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말씀이 영분별의 잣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심령에 가득하게 해서 영적인 바른 분별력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자만하지 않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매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길 원하고요. 또 기도할 것은 하나님, 저희들이 소유 가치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존재 가치로 사는 자들임을 깨닫고 안락함보다 오직 사명에 붙들려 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길 원하고, 어떠한 열악한 환경 중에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 분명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말씀을 가까이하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번 주까지 각 구역과 목요전도단 방학인데, 구역 방학 중에도 해이해지지 않도록 기도로 깨어있도록 모든 심령들을 붙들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남녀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청년들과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